안녕하십니까, 대한문구입니다. 이번 제품은 블랙윙 한정판 칠일공 모델입니다. 이 제품은 케이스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열두 자, 열두 자루 단위로 구매하시면 이렇게 케이스에 넣어서 그대로 보내드리고, 한 자루씩 구매하시면 여기에서 이렇게 연필만 한 자루 이렇게 빼서 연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그 제품 보시면 제가 이거 제품에 이런 걸 잘 몰라가지고, 아무튼 이 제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안에 있는 상단은 블랙으로 되어 있고, 블랙윙 연필은 이렇게 지우개 부분만 빼서 다시 지우개를 리필해서 쓰시기도 합니다. 이 지우개가 닳아지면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조금 더 빼서 이렇게 장착해서 쓰시고 하시더라고요. 아무튼 지우개 리필이 가능한 연필인 거 보면 가격이 좀 비싸니까 그럴 수도 있겠죠. 아무튼 블랙윙 연필 한정판 구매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보셔요. 모델은 칠일공 모델이고 컬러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나머지는 상세 페이지 잘 참고하셔서 구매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열두 자루로, 열두 자루로 구매하시면 이렇게 그대로 케이스 채로 보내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